요한복음 십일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 내린 후에야 그가 너희를 여기서 내보내리라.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에는 여기서 반드시 다 쫓아내리니 백성에게 말하여 사람들에게 각기 이웃들에게 은금 패물을 구하게 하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밤중에 내가 애굽 가운데로 들어가리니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은 왕위에 앉아 있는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몸종의 장자와 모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죽으리니 애굽 온 땅에 전무후무한 큰 부르짖음이 있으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개 한 마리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이를 구별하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나니 왕의 이 모든 신하가 내게 내려와 내게 절하며 이르기를 너와 너를 따르는 온 백성은 나가라 한 후에야 내가 나가리라 하고 심히 노하여 바로에게서 나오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그러므로 내가 애굽 땅에서 나의 기적을 더하리라 하셨고 모세와 아론이 이 모든 기적을 바로 앞에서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을 그 나라에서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의 출애굽 계획의 마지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재앙을 통해 하나님이 나타내시며 하나님을 나타내시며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땅에서 출애굽자, 출애굽하시고자 준비하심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준비하시고 어떤 모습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실지 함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먼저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준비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일 절, 오늘 본문의 일 절부터 삼 절의 본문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기를 내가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 내린 후에야 그가 너희를 내보내리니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는 여기서 반드시 다 쫓아내리라. 백성에게 말하여 사람들에게 각기 이웃에게 은, 금, 패물을 구하게 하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지막 재앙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완전히 애굽 땅에서 내어 보내시고 그로 인하여 너희 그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온전히 나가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삼 절에 보면 우리가 생각, 우리의 생각으로는 상상이 안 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애굽 사람들과 애굽의 신하들과 바로의, 바로의 신하들과 애굽 백성들 눈에는 사람 모세가 너무나도 위대하게 보였다고 나타나고 있습니다. 절대 이것은 너무, 너무나도 이상하게 생각되고 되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 들어가서 정착하여 살면서 그들의 삶의 모습은 애굽 사람들의 신하처럼, 애굽 사람의 종처럼 살아왔던 모습이기에 이 모습은 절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통하여 애굽 사람들에게 복을 주셨다라고, 은혜를 주셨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전에 있었던 아홉 가지 재앙을 통하여 애굽 사람들의 눈에는 바로가, 아니, 모세가 너무나도 위대하고 크게 보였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보았던 주석 중에 이렇게 말하고 있는 주석이 있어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삼 절의 말씀을 주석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애굽 안에, 애굽 안에서 일곱 가지, 애굽 안에서 아홉 가지 재앙으로 여호와께서는 모든 상황을 주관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애굽 사람들이 알게 하신 가운데, 애굽 사람들에게 알게 하시는 가운데서도 이스라엘 백성을 제거하기 원하는 애굽 사람들로 하여금 이스라엘 백성의 호의를 베풀도록 역사하고 계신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는 애굽 사람들의 눈에 너무나도 크게 보였다. 그러므로 그들이, 그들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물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맡겼으며, 더 놀라운 것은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처음부터 반감을 가지고 있었고 구약에 계속 나오면서 반감을 가지고 있었음을 고려할 때, 고려해 볼 때 이들이 이토록 믿고 그들의 재물을 믿고 맡겼다는 것은 기적에 가까운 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애굽 사람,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부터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그들 땅에 돌아와서 그들의 땅에 정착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저 사람들은 무엇이길래 저기 있고 저렇게 있는 거야. 저 사람들이 나갔으면 좋겠다. 저 사람들 때문에 우리의 일자리가 없는 것이 아닌가 라고 생각하는 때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어느 때든지 말살하고자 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통하여 애굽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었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모습은 출애굽 시대에 애굽 사람들에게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시대에도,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에게 나타나고 있는 일임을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이 있는 공동체를 은혜, 공동체 안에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가 속한 공동체에 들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모릅니다. 그것을 인정하고 싶지도 않아 합니다. 내가 잘나서, 내가 멋져서, 내가 알아서 그 일들을 행했다고 이야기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너무나도 똑똑해서, 내가 알고 있는 것이 너무나도 많아서 그런 일을 그렇게 한다고, 자기가 은혜를 받았다고, 자기가 이 일을 해냈다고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그 일조차도 이끄시고 그 모든 상황을 이끄시고 계신 분이 바로 우리 주 하나님이심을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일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늘 기, 하나님의 계획을 늘 기대하며 하나님의 계획을 온전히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길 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되심을 세상에 나타내고 계십니다. 우리가 지난 계속해서 보았던, 보았듯이 애굽에서 아홉 가지 재앙을 통하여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바로와 애굽 사람들은 그 재앙이 일어날 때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듯 하지만 그 재앙이 지나가고 난 다음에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하나님을 더 이상 인정하지 않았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크심을 인정하지 않았고 그것은 그냥 자기들이 믿고 있던 신들이 잠깐 잠깐 한눈을 팔아서 그렇게 된 거라고 믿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모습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은 이제 마지막으로 애굽 땅에 재앙을 내리시는데 그 재앙은 애굽 땅에서 전무후무한 재앙이 될 것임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재앙의 핵심 포인트는 장자, 애굽 땅에서 낳던, 처음 낳던 것을 다 죽이겠다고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장자는 처음 난 것들은 그 당시에 가족을 대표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장자가 죽었다는 것은 애굽의 영광과 권위를 모든 것을, 영광과 권위의 모든 것을 상실해 버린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가정의 권위, 그 가정의 전부가 사라져버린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땅에 있는 모든 장자가 죽었다는 얘기는 그 땅에는 소망이 없고 그 땅에는 엄청난 불행만이 있다고 얘기하는 것이고, 그 땅의 모든 정권들이, 그 땅의 모든 것들이 가라앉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무시무시한 계획을, 이 엄청난 재앙을 애굽 사람 바로, 애굽 사람들과 바로에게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전까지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경고를 하셨다면, 하나님께서 그냥 경고함으로 내가 이런 재앙을 너희에게 일어날 거야, 이것은 언제 일어날 거고 내일 아침에 일어날 거고 내일 일어날 건데 너희들한테 이렇게 경고를 할 거야. 그러니까 나한테 다시금 돌아와. 내가 너희를, 너희도 내가 지은 백성이니까 너희가 나한테 돌아와야 돼 라고 경고를 했다면, 마지막 재앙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경고가 아닌 일방적인 통보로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통보를 하시면서 마지막에 하시는 말씀은, 마지막에 그들에게 하는 말씀은 너희가 알고 있는 삶과 죽음을 주관하는 것은 너희가 믿고 있는 애굽의 거짓 신이 아닌 바로 하나님임을 온전하게 나타내고 계신 것입니다. 이 세상에 어떤 신도 죽음을 주관하지 않고 삶과 죽음을 주관하지 할 수 있는 신이 이 세상 그 어느 곳에도 없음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주관자, 우리의 삶의 주관자 하나님이 바로 모든 것들의 모든 것 위에 계신 분이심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포하고 우리가 증거해야 될 것, 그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이 세상의 것이 아무리 크고 이 세상의 것이 아무리 멋져 보이고 이 세상의 것이 너무나도 위대해 보일지라도 그것조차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언제나 기억하고 증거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세상의 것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만을 우리가 온전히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이 되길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기억하고 지키심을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 칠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개 한 마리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람 사이를 구별하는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나니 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열 가지 재앙이 일어나면 애굽 땅은 초상집의 분위기가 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아무런 변화가 없는, 없을 것을 예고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나의 백성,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 나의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을 분명하게 구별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애굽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백성이 있는 그 자리로부터 임하여진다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스라엘 백성이 나오고 난 다음에 애굽 땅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더 이상 임하지 않을 것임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임을 우리는 분명하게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님은 어느 때나 언제나 기억하시고 지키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가끔은 그것을 우리가 망각하고 있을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라고 찬양하며 말씀 보고 우리가 그렇게 기억하고 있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서는 그것을 잊고 있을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 우리는 우리가 우리가 잊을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절대 잊으시, 잊고 계신 분이 아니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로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사용하고 계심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느 곳에 어떤 자리에 있든지 나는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임을 늘 기억하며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모습을 온전히 나타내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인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남으로 우리가 속한 공동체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길 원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부정하고 그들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온전하게 나타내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우리가 속한 공동체 안에 온전히 나타나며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가 속한 공동체 안에 충분히 임하, 임하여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왕이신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는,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